너의 프로필이야.
십일월 이십삼일은 내 생일이야. 나와 함께 라이브 많이 하자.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스탬프를 모았네요. 새로운 헤어 컬러를 프레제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오늘의 챌린지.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곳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헤어 컬러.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선택해줘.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대박! 대박! 힘내자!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난 내일에 정해진 답은 찾지 않아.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스카이블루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스타트! 코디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드림 티켓 당신의 코디 완성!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대박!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성하자.
힘낼게. 힘낼게.
이 팀으로 결정하시겠어요?
프리미엄 팀 결성!
대박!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대박! 아하! 스타트!
아티엘 라이브, 잘버 밀레, 트러버 미켈란젤로 같이 플레이하자 보티첼리.
대박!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대박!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대박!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라프나이!
대박! 마지막은 맡겨줘. 대박! 팀 런웨이! 대박! 가자! 대박! 말버릇 아이돌 힘내자!
대박! 귀여운 포즈! Making 드라마 switch on!
뿅! 쑥쑥 자라렴.
운명의 나무 샤이니 네온 타임! 대박! 모코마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대박! 가자!
떨어지는 꽃잎 다 찢어 저기 혜성에 꿈을 싣고 깨어추 하늘도 내 편이야. 다시는 믿어봐. 내
대박! Perfect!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슈퍼 아이돌 타임!
나도 따라와.
대박! 가자!
어서 가자. 둘이서 함께.
아하!
어서 와. Let's dance. 가자.
대박! Perfect!
신나게 놀아보자.
꿈이 가득한 시간.
매지컬 조금만
아이돌 타임 커피, 아이돌 타임 마이크, 스위치
대박! 완성!
즐거워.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
대박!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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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
최고로 멋진 라이브였어.
자, 여기로 와. 아이돌 워치 룰루.
아하!
빙글빙글. 이 코디를 당신에게. 멋진 시간이었어. 고마워.
다임 사 탄. 라인업은 여기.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Shiny 네온 rare, rare, vivid rare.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대박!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n making start go!
슈! 빠방! 둥빵! 대박! 빠바방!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티켓 완성! 대박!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대박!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어서 오세요. 프리즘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
프리 티켓을 잊지 말아줘. 다음 플레이 할 때는 지금 프린트한 프리 티켓을 스캔해줘.